저희 오늘 이사 가는 게 아니고 이제 점점 겨울이 다가와서 집 구조를 좀 바꾸고 있어요.
드디어 집 정리를 끝냈어요. 새롭게 바뀐 곳 먼저 짠! 저의 photo wall이고요. 그다음에 TV를 창가 쪽으로 놨고요. 그다음에 이렇게 소파를 <laughs> 놨고 편히 쉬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부엌은 똑같고 이쪽을 바꿨어요. 여기다가 식탁 놓고 액자를 이쪽에다 놓고 이렇게 완성했어요.
와.
저희는 웨스트필드에 도착했어요. 저희는 주차를 하고 입구로 들어갑니다. 미국 자라는 뭐라고 설명을 해야 될까? 사고 싶은 옷이 없어요. 다 이런 느낌이에요. 슬프다. 하루 종일 머리가 마음에 들지 않아 속상한 친구는 다이슨에서 열심히 머리를 합니다. 여기 왜 인기일까요? 엄청 맛있게 생겼네. 진짜 맛있다.
여기 길이 너무 예뻐. 다 쇼핑몰이고 완전 시내여서 음식점도 많고 거리도 예뻐요. <laughs> 짐을 멋지게 들고 간다. 와, 여기 재밌어 보여. 엄청 신났네. 호박 놀고 신났네.
Okay, count three. One, two, three. Okay, just give it a second to have your physical membership out. Okay?
저희는 중국마트에 게 사러 왔어요. 오늘 chili crab 해 먹을 거거든요. 이거 사는 거야? 엄청 크다.
살아있는 거 맞아, 근데?
어, 움직여. 오늘 이 친구 먹을 거예요. 살려달래.
쫄보다, 쫄보. 아이고.
어, 야, 미안해, 진짜. 어떡해. 어, 야, 여기 들어가면 안 되는데, 여기는. 얘 힘세, 힘세. 아, 진짜 아픈가 보다. 근데 물 안 빠지는데.
살아있는 게 더 맛있는 거야?
아, 야, 물었어, 물었어.
야, 놔라, 놔라, 놔. 놔라, 미안해. 빨리 사과해.
야, 미안해. 야, 내 세다, 힘들어.
제가 드디어 좀 익은 것 같아요. 진정한 것 같아요, 여러분. 확실해? 와우, 주황색 됐다.
우리 엄마가 알려준 나머지 집게로
맛있겠다.
스케일, 엄마 스케일.
엄마 스케일. 게한테 사과 100번 하고 완성된 요리는 chili crab이랑 볶음밥이에요. 베니가 정말 고생 많이 했어요. 진짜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오, 오, 오.
안 되겠다. 뭔가 어.
저기 가서 자르고 올까?
저희는 지금 만두소를 다 만들었고요. 이제부터 만두를 빚어볼 거예요.
어쩐지 나 물을 안 발랐어. 그래서 잘 벌려지더라.
만두를 다 쪘고 만두랑 냉면 같이 먹을게요. 잘 먹겠습니다.